아유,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아, 챔스 가야죠. 아게로, 아게로, 아게로!
챔스 결승에도 제발. 결승에도.
자, 일단 이번 우리 라인업은 좀 변칙적으로 들고 와봤어.
어.
그래서 골키퍼는 에데르송, 그 다음에 쓰리백 라인으로 왼쪽부터 아케, 그 다음 라포르트, 디아스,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 이제 볼란치 미드필더로 로드리를 두고, 그 다음 양쪽 풀백을 왼쪽에 맨디, 그 다음 오른쪽에 칸셀로, 그 다음 중앙에 좀 이번에 특별하게 중앙 미드필더로 라힘 스털링이랑 페란 토레스를 이렇게 넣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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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쪽 투톱으로 아구에로랑 제주스를 세웠고, 제주스를 살짝 이제 일 점 오 선처럼 그렇게 세웠지.
어. 자, 우리는 어 사실상 로테이션 좀 많이 돌렸어.
음,
뭐 뭐야, 펩도 많이 돌렸다고 들었어. 음, 우리도 좀 많이 돌렸어.
음, 그렇지. 음,
키퍼는 맨디, 그리고 왼쪽부터 쓰리백 리디거, 크리스텐센, 아스필리쿠에타, 그리고 그 위에 알론소, 그 다음에 길모어, 캉테, 리스 제임스, 그리고 그 위에 쓰리톱 지에흐, 베르너, 풀리시까지 이렇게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오늘 나왔지.
음, 음. 아, 일단은 내가 포지션, 아니, 포메이션을 보면은 일단 주중 챔스 스쿼드에서 대거 변경을 했어.
음, 그치.
일단 딱 보면은 어, 덕배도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우리 센터백 라인에서 존 스톤스랑 디아스 이 조합이 되게 승률도 좋고 실점도 제일 적고 이런 편인데, 그 조합도 한번 깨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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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포지션도, 포메이션도 보면 되게 신기하잖아.
그치.
삼일사이야. 이거는 웬만한 어, 축구 경기에서 볼 수 없는 어, 스쿼드지.
음, 그치.
그리고 이제 우리가 챔스 결승에서도 맞붙잖아.
그럼 붙어야지.
어, 미리 보기 형식으로 일단 이 경기를 치러봤는데, 사실 뭐 우리는 이 경기를 이겼으면 우승 확정이었지만, 사실 우리는 이 경기를 무조건 이겨서 리그 우승을 확정 짓겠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한번 이번 경기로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것도 있었어.
음.
어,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앙 미드필더가, 전문 중앙 미드필더가 로드리밖에 없잖아.
어, 어, 그래 보이더라고. 음, 맞아.
어, 세 명인데 지금 라힘 스털링, 페란 토레스는 전문 중앙 미드필더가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 조금 변칙적인 전술을 들고 와봤지.
그치. 음. 어, 나도 오늘, 아, 어떤 전술을 들고 나갈까 해서 우리 전술보다 먼저 맨시티 전술을 생각을 해봤는데, 아, 예상대로.
음,
예상을 했어. 나는, 아, 그래, 전력으로 나오지 않겠지. 근데 예상대로 전력으로 나오지 않았더라고.
음,
그래서 뭐 상대방은 전력으로 나오지 않으니, 뭐 우리도 몇 가지 실험을, 그리고 몇 가지 조금 변칙적인 전술을 한번 들고 나와보자. 그래서, 어, 오늘 사실 요즘 캉테가 좋아.
음, 아, 캉테 잘하더라.
요즘 우리 캉테가 너무 좋아.
음, 음,
아, 그래서 캉테를 활용한 전술을 오늘 가지고 나왔는데, 수비할 때는 전형적인, 전형적인 파이브백.
음, 음.
리스 제임스랑 알론소 쭉 내려서, 그리고 그 위에 캉테랑 길모어가 받쳐주는데, 이게 사실상 길모어는 살짝 위에서 이 네 명 이 다이아몬드 있지.
그렇지, 그렇지.
지에흐, 지에흐, 풀리식, 베르너, 길모어 요렇게 다이아몬드는 선수를 압박하고, 그 밑에 이 다섯 명의 수비수와 캉테는 그 밑에 수비 라인을 보호하면서 이 수비를 잡아줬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이 다이아몬드와 이 밑에 여섯 명 이 수비의 조합으로 맨시티의 공격을 조금 잘 방어하지 않았나. 그리고 공격할 때는, 공격할 때 보면 우리가 쓰리백인데 어, 크리스텐센이랑 아스필리쿠에타만 남고 리스 제임스 올라가고 알론소 올라가고 심지어 리디거까지 같이 올라갔어.
어, 맞아. 리디거가 되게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오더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리디거가 딸려 올라갔다고 볼 수 있지만 내, 오늘 나는 리디거를 올렸어.
음, 나랑 비슷하네.
리디거를 올리고 오, 요즘 캉테가 빌드업도 잘 돼.
어, 그렇지.
그래서
그리고 요즘 많이 공을 몰고 드리블을 확 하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봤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오늘 리디거를 수비를 받쳐주지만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리고 그 위에 길모어랑 캉테를 살짝 살짝 공격형 미드필더로 올렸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오늘 공격을 이렇게 전개를 했어.
음,
아, 근데 전반전에 와, 맨시티 공격 세네.
음,
그래서 나는 딱 전술을 오케이 내리자. 내려서 좁은 공간에서 가둬서 더 이상 공격이 못 나오게, 못 올라오게 거기까지만 하자가 내 오늘 전반전의 전술 포인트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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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나도 지금 말한 것처럼 이번에 우리 센터백, 쓰리 센터백, 세 명의 센터백 중에 나단 아케를 되게 공격적으로 활용했어.
그치? 음.
그래서 지금 라포르트랑 디아스는 웬만하면 올라가지 않고 센터백 라인을 유지를 하고 나단 아케가 거의 풀백처럼 많이 올라갔는데 그 자리를 이제 로드리 혼자 메꿨지.
음.
근데 지금 내가 좀 전에 말했듯이 캉테가 요즘 폼이 좋잖아.
그치. 캉테 좋아.
근데 지금 캉테 어, 파트너로 길모어가 나왔는데 뭐 내가 예상할 때는 어, 챔스 결승전에도 길모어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하지 않아.
음.
내가 예상할 때는 조르지뉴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캉테를 막자.
아. 어. 어.
캉테를 막자.
음.
중원에서 수적 내가 지금 중원에다가 라힘 스털링이랑 페란 토레스를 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아 이게 사실 뭐 전문 중앙 미드필더가 아니긴 하지만 어 일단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좀 많이 가져가길 원했어.
음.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어쨌든 중앙 미드필더는 세 명이잖아. 라힘 스털링, 그다음 페란 토레스, 로드리까지.
음. 음.
그래서 중앙에서 이제 수적 우위를 가져가면서 캉테 움직임을 막자는 게 일 차 목표였어. 음. 캉테가 요즘 빌드업도 빌드업인데 이 위아래로 유동적으로 많이 움직이더라고.
아하. 좋아. 진짜 캉테가.
그래서 캉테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으면 중원을 장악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번 전술을 이렇게 가지고 왔었지.
음.
하, 우리가 전반전에 바로 후반, 전반 막판에 실점을 했잖아.
음,
근데 나는 후반전에, 후반전에도 어, 이 전술 들어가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그래서 후반전에도 거의 비슷한 전술을 가지고 나갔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내가 패배 패착이야. 아니, 한 골을 넣고 압박이 줄대?
음.
그래서 나는 바로 그 후반전에 리스 제임스랑 알론소 지시를 했어. 올라가라. 보면 맨디가 압박이 좀 덜하더라고.
아, 맨디가.
그래서 후반전에 보면 리스 제임스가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할 거야. 내가 지시한 거거든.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우리가 어, 수비 라인도 올리고 쭉쭉 올려버리니까 롱볼 많이 때리대?
아, 그렇지. 이게 이유가 있었어. 이게 말했잖아. 지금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전문 중앙 미드필더가 없어, 로드리밖에.
음, 맞아.
그래서 이게 후방에서부터의 빌드업이 잘 안 되더라고. 이게 차근 우리 우리 축구 스타일 알잖아.
그치.
차근차근 밑에서부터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빌드업을 해서, 그치.
근데 이게 중앙에서부터 거쳐가지를 않으니까 뒤에서부터 계속 롱볼을 때리게 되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전방 막판에 골을 넣긴 했지만 뭐 우리를 잘했다고는 평가를 했지만 내가 생각할 때는 전반 막판까지는 난 마음에 들지 않았어.
음, 음. 아, 그래.
음, 이게 빌드업도 제대로 안 되고 뭔가 골까지 이어지기도 않고 슈팅까지 제대로 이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아게로 씨 새끼 내가 음 딱히 뭐라 하진 않았어.
음, 음. 아유, 아게르. 음.
음 파넨카를 해? 이게
뭘 뭐라 안 해. 뒤로 돌아, 뒤돌아서 거의 욕하는 것 같더만.
아 그걸로 끝냈어.
아, 그래?
아씨 그거 하고 경기가 바로 끝났 전반전이 바로 끝났잖아.
그치, 그치.
아 열이 너무 받더라고.
라카로스 별로, 별말 안 했어?
아니 어 라카룸에서는 그냥 어 딱히 별말 안 했어.
아, 그래, 그래.
아니 이게 솔직히 한 전반 후반까지는 살짝 루즈했잖아 경기가.
별말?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어 뭔가 어떻게 보면 재미없게 팽팽했어. 어 우리는 빌드업도 잘 안 되고. 근데 막판에 이제 전반 막판에 크리스텐센이 실수 한번 하면서 득점으로 연결되고 그 골이 나온 직후에 우리 이제 바로 페널티킥을 얻었단 말이야.
아, 음, 맞아.
아 그래서 이거는 됐다. 이 대 영으로만 끝낼 수 있다면 일단 이 경기를 좋게 끌고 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아게로가 파넨카를 차네.
아, 맞아. 턱.
응. 아니 이 파넨카라는 슛이 굉장히 멋있잖아.
아주 그냥. 그럼.
아 이게 어 농락한 근데 이게 골키퍼를 농락하는 슛이지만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공격수가 농락당하는.
골키퍼를 농락하면서 골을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것만큼 부끄러운 슛이 없거든.
그치.
뭐 자기가 제일 잘 알 거야.
아, 그럼. 자, 그래서 결국에 후반전에는 우리가 라인을 계속 올리면서 공격 수- 횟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어. 그래서 슈팅 수도 늘어나고, 늘어나고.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거는 내가 이 지에흐가 자꾸 묶이는 거야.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베르너랑 플레이식을 올리고 지에를 그 밑으로 내렸어. 그래서 보면 삼, 사, 일, 이 정도로 내가 후반전에 교체를 했단 말이지, 라인을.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지혜의 골 나오고, 골 나오고 쭉쭉 공격 횟수 늘어나니까 이제 추가 시간에 마지막 역전골까지 넣으면서 오늘 경기를 잡아갔지.
음. 아, 잘해, 투헬.
아, 뭐 우리 애들이 잘하니까 뭐.
잘해. 어, 잘해. 지금 승승장구잖아.
아, 우리 애들 볼 잘 차더라고.
음, 아, 겸손하네. 아무튼 간에 이제 뭐 우리도 뭐 다, 뭐 첼시 쪽도 풀 전력이 아니었겠지만 우리도 당연히 풀 전력이 아니었고 한번 어느 정도 실험을 했던 어, 경, 경기였어.
그럼. 그럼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면 실험적인 경기였지.
그래서 다음에 이제 조만간 바로 맞붙게 될 테니까 그때 한번 다시 보자고.
아, 오케이. 자, 지금까지 투헬과 어, 과르디올라의 대화를 지켜봤습니다. 아, 이게
아, 사, 사실 너무 나는 잘 모르겠어, 펩의 축구를.
나도 이 경기를 보면서 우리가 이 펩과 투헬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나라, 우리는 아니지, 전 세계적으로 음.
너무 어렵더라고. 음.
대단한 전술가들이야.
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리고 더 오늘 더 힘들었던 게 뭐냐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전술이 나온 게 아니라 이게 두 팀 다, 어, 두 팀 다 너무 전술, 어, 실험적인 전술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와, 이거 분석하는데 좀 힘들었어.
음. 아, 이게 생판 모르는, 어, 생판 모르는 전술이 나와버리니까. 음. 음. 아, 그리고 지금 맨시티 같은 경우는 스쿼드 봐봐.
와,
삼일사이야.
그거 네이버 축구 가면 삼삼삼일로 나와.
어! 무슨 맨디가 중앙 미드필더에 가 있고, 아, 난 그래서 맨 처음에 한번, 아, 나는 그 맨시티 라인업이 뜨잖아.
음,
라인업을 뜨는데 전문 센터백이 세 명인 거야. 아, 그래서 아, 세, 어, 쓰리백이구나.
쓰리백구나. 음.
라고는 생각하고 있었어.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가 짜놓은 스쿼드를 한번 봤지. 이 기가 막히대. 어?
어, 나는, 나, 근데 나는, 나도 축구 보면서 그 전술 처음 봤어.
무슨 컴퓨터가 만들었어?
삼삼삼일.
어, 그니까.
와, 그거 어떻게 나오지?
뭐, 이, 이 삼일사이도 흔한, 어, 전술은 아니야.
그니까요. 우리가 지금 소파스코어를 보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서 소파스코어는 삼일사이로 나온단 말이지.
음, 음, 음.
와, 근데 네이버의 축은 <laughs> 삼삼삼일로 나왔어.
어, 그니까. 아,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게, 아니, 내가 세 명의 센터백만 보고도 이게 쓰리백이구나 라는 건 알 수 있었거든?
아, 음.
근데 봐봐. 라힘 스털링이랑 페란 토레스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왔어.
그니까.
이거, 이 전술을 누가 생각하겠냐고. 그래서 사실 이거 경기를 보면서도, 와, 잘 모르겠었어.
아,
어, 이 지금, 어, 중앙, 중앙 미드필더에서 수적 우위를 많이 가져가서 캉테 움직임을 막고, 그 다음에 이제 빌드업을 가져가서, 이- 뭐 이런 거는 내 눈에 어떻게 뭐 보이는데, 와, 자세하게 이제 상세한 스코, 이 전술을 어떻게 짰는지는 사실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
음.
그냥 아게로가 파넨카킥을 망쳤다.
<laughs> 망쳤다.
어, 그것만 제일 인상 깊었어.
오늘의 전술. 음. 아, 근데 진짜 오늘 경기는 여러분들, 저희가 조금 미숙한 리뷰가 아니라 이 두 명의 전술가가 너무 대단했어요.
어. 음, 음,
우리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음,
진짜 내가 뭐 지금까지 봤던 축구들 중에서도 와, 도저히 이해가, 이해가? 아니 뭐 여, 여러 군데 여러 유튜버들의 리뷰를 지켜보고 들었는데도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아, 맞아.
아,
우리가 사실 리뷰를 좀 늦게 했어, 지금.
그지? 많이 늦, 늦게 한 이유가 모르겠어서 늦게 한 거야.
음, 사실 조금 늦게 했는데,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축알못이에요.
너무 축알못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고급 전술은 잘 몰라요.
혹시라도 전 이거 해석할 수 있는 분들 계시면 댓글 좀 남겨줘봐요.
음, 우리가 뭐가 잘못됐고 뭐 맞는 게 있는 건지, 뭐 틀렸으면은 어떤 뭐 전술을 구사한 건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맞아요. 와, 방금 전에 앞에 나온 저희 투헬이랑 펩 입장은 사실 저희예요.
저희가 한번 보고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거든요.
어, <laughs> 그냥 가장한 거예요. 우리 그냥 어, 탈만 썼어요.
네, 그러니까 <laughs> 헛소리 한 거예요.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아무튼 어, 오늘 경기는 어, 첼시가 이 대 일로 이기면서 챔스 미리 보기를, 아, 챔스 결승 미리 보기를 했어요.
결승 미리 보기로 했어.
음, 다음 경기에는 이제 어떻게 될지 더 궁금합니다.
아, 이제 진짜로 챔스 결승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